잘하는구만. 아주 잘하는구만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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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축하합니다. 우와, 잘한다, 예나. 다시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 합니다. 합니다. 네, 합니다. 후! 후! 얘는 어때, 사과? 맛있어? 이빨도 없는데? 괜찮아요? 얘나 또 뭐해요, 거기서?
자, 선생님하고 또 노래 하나 더 갑시다. 노래요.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의외로 손에 힘이 세가지고 금방 잡아다니는.
예나, 이거 뭐야? 토마토. 짠! 그럼 또 붙여주세요, 여기. 쭉, 슉! 여기 이거 뜯어보자. 어! 뜯어! 짠! 그다음 이거 뜯어, 이거 뜯어보세요. 이거, 토마토. 우와! 여기 붙여주세요. 여기, 여기. 이렇게. 예나. 될 거야? 이거 뜯어. 예나, 이거 뜯어. 와! 와, 잘했어요! 이거, 짠! 이거, 이거, 이거. 우와! 쭉! 재미없어?
아이고, 아이고. 나나나나나나나. 씨예요. 먹으려고만 하지 말고 만져봐. 복숭아 씨가 어떤지 만져보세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진짜 잘해요. 우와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, 이거 봐봐. 예나. 우와. 선생님, 저 종 어딨어요? 종, 종.
둘, 안녕. 잘했다.
안녕.
다음 주에 더 잘 놀자, 얘들아.
안녕.
감사합니다.
맘마. 아. 빨리 줘요. 알겠어요. 아. 우와, 잘한다, 예나. 우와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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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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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엄마 도와줬어요? 응?
예나? 김예나? 우리 예나 책 잘 보네? 우리 예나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엄마 예쁘게 만들어줬는데 다 쪼물딱거리면서 먹네. 얘 왜 계속 이런 소리네? <laughs> <laughs> 또 소리 안 내네? 응? <laughs> 왜 계속 그런 소리 내? 어? 왜 이렇게 그런 소리만 내지? 뭐야? 그 무슨 소리야 계속? <laughs> 자꾸 이상한 소리네? 쩝쩝쩝쩝 소리네? 살아요? 어휴, 거기 살아요? 그 다음에, 오, 생쥐는 어디서 살아요? 오, 여기 헛간에서 사는구나. 와, 예나 잘하네. 어이구, 거기 살아요? 마구간에 살아요? 어이구. 마구간에 살아요. 끝! 와, 예나 잘 읽는다. 공룡이 좋아요? 무슨 공룡이 좋아요? 예나! 김예나! 그 공룡이 좋아요? 공룡이 엄청 많다. 그치? 예나 공룡 관심 없어요?
엄마 어딨지? 짠! 반짝반짝반짝! 짠! 짠! 어디가? 반짝반짝! 반짝반짝! 짠! 다 먹어야겠어.
어, 이거?
자, 넓게 넓게 돌아서 앉으셔도 됩니다. 자, 돌아서 앉아도 되고요. 자, 얘는요, 우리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게 다 틀려요. 어떤 것들은 좀 무거워 주자마자 소요. 가슴에서도 빛나고. 자, 반짝반짝 뭐가 이렇게 많이 빛나. 손으로도 많이 좀 만져줘.
잘 먹었어? 잘 맛있어? 잘 맛있어? 여기 노란 김예나.
와, 무겁다. 얘네 느낌이.
예나야. 김예나.
자, 이거 하나는 우리 친구 거. 자, 불만 아름답게 비치네. 하늘에서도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아름답게
감사합니다. 안녕, 안녕, 안녕.
자, 재료를 완납 좀 부탁드릴게요.